먹태요정 무한이는 정말 먹태만 좋아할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황태포를 줘봤습니다. 무한이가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정말 며칠 굶은 아이처럼 황태포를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잠시 우리 무한이의 황태포 먹방 보고 가시겠습니다.
찢어줘야 되는데. 오, 우리 무한이 오늘 새끼 먹었는데.
먹태보다 황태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옳지. 꼭꼭 꼭꼭. 옳지. 옳지. 어우 예뻐. 응?
근데 이게 두 발 서는 게 안 좋대.
네, 관절이 안 좋대요.
음.
손 옳지. 기다려. 줄게. 꼭꼭. 앉아서 먹어.
고등어도 안 좋아서
앉아. 기다려. 기다려. 먹어. 꼭꼭 꼭꼭. 진짜 잘 먹지 않냐? 많이 기다려. 아 예뻐. 기다려. 기다려. 앉아. 엎드려. <laughs> 아 예뻐. 꼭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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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꼭꼭. 어 꼭꼭 꼭꼭. 옳지. 꼭꼭 씹어 꼭꼭. 옳지. 꼭꼭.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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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삼키면 안 돼. 아 예뻐 예뻐 아 예뻐. 많이 주세요. 앉아. 앉아. 아우 예뻐. 아이 좋아. 많이 많이 앉아. 많이 앉아. 엎드려. 많이 엎드려. 엎드려 빨리.
황태를 좋아하는 무한이에게 북어랑
닭고기랑 개껌.
먹태랑 동시에 준비해봤습니다.
무한이가 뭐부터 먹을 것 같아요? 소은이가 사온 닭고기도 있네? 그치? 먹태도 있고. 아, 먹태부터 먹을 것 같아? 가볼까? 소은이가 무한이 불러보세요. 네, 소은이가 무한이 불러보세요. 자, 무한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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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부터 먹을까? 와, 오, 고른다.
어, 그러네.
오, 서원이 거 골랐어.
우와.
<laughs>
서원아, 우리가 사준 거야. 오!
서원이 거 골랐다.
와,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구나.
고심하던 무한이가 소은이가 사준 닭고기를
이거 오늘 이거.
오,
골랐습니다.
어.
입맛이 있어. 오.
먹어, 많이 먹어.
하나, 우리가 사준 게 맛있는 건가 봐.
이거 부, 두 번째 북어야, 북어.
음,
비싼 건데.
<laughs>
두 번째는 북어, 세 번째는 오리를 골랐습니다.
야, 그거 다 치워야 되겠다, 일단.
어, 치우고 와야겠다. 무한아. 그래, 그치, 그치.
와, 먹태를 안 먹었어?
음,
먹태 귀신이 대박이다. 신기하다. 아, 치울 필요 없겠네. 치우고 있네.
음,
<laughs> 아니, 천천히.
네 번째로 먹태를 골랐습니다.
귀여워. 치우고 갈까?
치울 필요가 없구나.
음.
이건 안 먹어.
음.
이야.
배가 불렀어, 지금.
이야.
저건 아쉬울 때 먹는 건가 봐.
네, 맞아요. 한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언니 먹는다.
음, 이제 갖고 살아.
가자.
<laughs>
<laughs>
개컴은 <laughs> 버렸습니다.
버렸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